성인간호, 혈액질환, 빈혈의 종류 및 특성, 철결핍성 빈혈, 정의, 철 함유량 저하, 호발인자, 치핵, 치질로 인한 만성출혈, 월경, 원인, 불충분한 식사, 혈액소실, 적혈구 감소, 증상, 혀의 통증, 윤기 없는 피부와 머리털, 숟가락 모양의 손톱, 치료 및 간호, 균형 있는 식사, 적혈구 형성을 위한 철분과 비타민C 섭취, 악성 빈혈, 정의, 비타민 B12 부족, 호발인자, 40에서 45세, 원인, 내적인자 위에서 분비되는 당단백 부족, 위절제술 후 호발한다. 증상, 소화기 장애, 오심구토, 복부 팽만, 치료 및 간호, 비타민 B12 주사 수혈, 예후, 악성 빈혈 환자 치료 시 수시로 대변 검사, 잠혈 검사를 하여 위암을 조기 발견한다. 재생불량 빈혈, 정의, 골수의 조혈 기능 저하, 호발인자, 화학약품 사용자, 원인, 골수 기능 장애, 자가면역 화학물질, 치료 및 간호, 수혈, 용혈 빈혈, 정의, 적혈구 파괴가 빨라져서 적혈구가 부족하여 발생, 호발인자, 면역학적 손상자, 원인, 적혈구 파괴, 적혈구 내적, 외적 요인, 치료 및 간호, 용혈의 원인 제거, 빈혈 환자에게 철분 제제를 투여하는 이유 및 주의사항, 정상적인 적혈구의 제조를 위해 대변색이 검어진다. 구강 간호를 하여 치아 착색 예방, 액체로 된 철분 제제는 오렌지 주스, 비타민C가 철분 흡수를 하기 때문에 섞어 먹이고 빨대를 사용한다. 수혈 및 채혈 시의 간호, 심한 출혈로 급성 빈혈, 혈색소 수치가 낮은 빈혈, 화상으로 탈수, 혈액응고 인자 부족, 급성 용혈 예방을 위해 수혈한다. 수여자와 공여자의 혈액형이 일치하는지 확인한다. 혈액형 검사, 교차시험 검사. 수혈 시 바늘은 17, 19게이지를 사용하여 적혈구의 용혈을 방지한다. 혈액 온도는 체온만큼. 혈액형 확인. O형은 O형만으로부터 수혈받을 수 있고 어떤 형에게도 혈액을 줄 수 있다. A형은 O형과 A형으로부터 수혈받을 수 있고 A형과 AB형의 혈액을 줄 수 있다. B형은 O형과 B형으로부터 수혈받을 수 있고 B형과 AB형의 혈액을 줄 수 있다. AB형은 어떠한 형으로부터 수혈받을 수 있으나 AB형에게만 혈액을 줄 수 있다. 수혈 환자 간호. 자가수혈은 공혈자와 수혈자의 교차 감염의 위험을 없애준다.
수혈에 사용될 혈액은 의사 및 2명의 간호사가 수혈자의 이름, 혈액형, 날짜, 혈액의 종류 등을 확인하고 수혈백과 환자의 의무기록지에 서명한다. 수혈을 시작한 후 처음 15분 동안은 대상자와 함께 관찰. 수혈 중 이상 반응, 용혈 반응, 알레르기, 공기색전증, 오한, 호흡곤란, 두드러기, 요의 감소, 발열, 혈압 하강, 맥박수 증가, 두통, 혈뇨, 급성 중증 과민 반응 쇼크, anaphylactic shock 관찰 시 즉시 수혈 중지하고 간호사나 의사에게 보고한다. 수혈 시 주의 사항. 시작 전 활력징후. 50cc 생리식염수로 시작. 혈액 주입 전에 혈관에 정확히 주입되는지 확인. 수혈 세트에 여과막이 있는지 확인. 여과막은 혈전을 초래할 수 있는 작은 분자를 걸러낸다. 혈액병은 환자의 심장에서 1m 정도 높이에 두는데 중력을 이용하여 주입을 용이하게 함이다. 혈액 내로 약물 주입을 금하는데 용혈이나 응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처음 15분 동안은 분당 20방울, 이후 42방울로 속도를 조절하는데 부작용은 50에서 100cc 주입 시 나타나기 때문이다. 활력 징후는 1시간마다 측정하는데 합병증 유무를 관찰하기 위함이다. 혈액 한 병이 다 끝날 때마다 수혈 세트를 교환하는데 한 병 수혈이 끝나면 세트 내 여과기가 막히기 때문이다. 수혈 시 생리식염수를 사용하는 이유. 수액 세트를 채울 때, 수혈이 끝나고 튜브에 남아있는 혈액을 집어넣을 때, 수혈 부작용 시 정맥 확보를 위해 사용한다. 생리식염수는 등장성 용액으로 적혈구 용혈을 막아준다. 순환계 질환. 고혈압 140에 90, 수축기 혈압 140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90 이상인 상태. 치료 및 간호. 저자극 음식 섭취, 알코올, 카페인 금지, 금연, 저염, 저지방 섭취, 포화지방 섭취 제한, 체중 감소, 스트레스 완화, 고칼륨 식이, 약물요법, 혈압이 정상이라도 처방대로 복용. 고혈압의 분류. 시험에 한번 출제되었으니 외우실 분들은 외우세요. 관련 기출문제는 성인간호 순환계 설명본 영상에 있습니다. 동맥경화증 및 죽상경화증. 동맥경화증. 노화로 인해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딱딱해진다. 주로 말초동맥에 생긴다. 죽상경화증. 동맥경화증의 가장 흔한 형태. 동맥 내벽에 다량의 지방 물질, 콜레스테롤이 축적되어 발생. 주로 대동맥, 관상동맥 등 큰 동맥에 생긴다.
원인, 가족력, 고지방식이, 고 LDL, 저 HDL, 고혈압, 흡연, 고혈당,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증상, 간헐 파행, 부적당한 순환으로 특히 하지에 생기는 동통, 흉통, 가슴 통증, 불면, 뇌졸중 발작, 간호, 금연, 저지방, 운동, 동맥경화증 및 죽경화증, 죽상경화증의 위험인자, 성별 및 유전인자, 남성 50세 이상, 여성 경구피임제 장기 복용 및 폐경 이후, 가족력, 당뇨병, 협심증, 심근경색증. 3대 주요인자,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흡연, 기타인자, 고중성지방 혈증, 저 HDL 콜레스테롤 혈증, 고도 비만, 신체활동 부족, 협심증, 통증이 15분 이내, 심근의 일시적인 혈액 공급 부족으로 흉부 통증을 나타내는 관상동맥 질환. 증상, 흉부 통증은 흉부 하부나 심방 부위에서 일어나며 왼쪽 팔의 안쪽을 따라 팔꿈치, 손목 4, 5번째 손가락으로 방사된다. 치료, 금연, 체중 조절, 육체적 피로 예방, 찬 기온 노출 방지, 다량의 음식이나 카페인 금지, 흉통 시 혀 밑으로 나이트로글리세린 설하 투여, 심근경색증, 통증이 30분 이상 지속, 관상동맥의 폐색으로 심장으로의 혈류가 차단되어 괴사를 일으키는 질환, 나이트로글리세린 소용이 없다. 휴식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 치료, 급성기에는 산소를 비강으로 투여, 절대 안정, 심전도 EKG 측정, 대변 완화제 투여, 나이트로글리세린 효과 없을 시 흉통 감소 위해 모르핀 IV를 한다. 팟캐스트는 요약본 개념입니다. 기본이 안 되어 있다면 팟캐스트보다는 설명본 영상을 보세요. 설명본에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으니 설명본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